아, 먹어. 아.
에이, 떡국 먹는 날에 오늘 다 먹는데 왜
떡국 먹는 날이에요. 밥 먹고 싶어?
왜 다 먹으면 같이 먹을 때 먹는 거지?
왜? 왜? 왜?
와, 맛있겠다.
밥 줘?
네.
그래, 그래, 가만히 있어.
이거 코 나온다. 응, 얌나.
그거 다 걸렸어.
응, 야.
고기, 이번엔 고기. 고기.
아또.
아, 또? <laughs> 어, 또 했어. 안 먹어.
아빠, 아빠, 해줘요, 해줘요.
아니야, 아니야, 다 먹었어.
이거 꺾어줘요?
이리 나와. 내가 알아서.
아니야. 해줘?
이거 꺾어. 이거 꺾어. 씹어 먹어. 아. 꺾어. 크다. 꺾어.
덜어줘.
언제 와?
정호야.
네?
이거 좀 조금만 뜯어. 이거 좀 뜯어. 안
웬 김이야? 어? 응.
떡국에 고기 얹어주니까 떡국만 나네.
응. 엄마한테 김 싸서 주세요, 그래.
김현서, 밥 다 됐어요. 연서, 저 포크 줄까? 숟가락 줄까?
뜨거워, 연서야.
어?
젓가락.
해줘요, 해줘.
엄마 주세요.
응.
아니야, 내가 여기 아니야.
어, 가져와.
진짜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거 뭐 떡국 넣어줘?
연서야, 그거 숟갈 너무 크잖아.
가지가지 한다, 우리 딸.
이걸로 먹어.
나니, 나니, 나니.
김. 김을 왜 이렇게 내려놨어?
이거 다 식을 때쯤.
응?
식을 때쯤.
뜨거워?
밥을 좀 식혀야 될 것 같아.
응, 그래, 그럼 식으면 조금 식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민서도 해야지.
저, 절해봐, 민서도.
해야지.
많이 받으세요. 무릎 꿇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앉아, 앉아, 앉아서 이렇게 엎드려요.
하던지 또 멍석가루 너무 안 온다고 또 잘하더니 또.
어, 옳지.
에, 에, 건강하고.
사랑해요.
에, 민서야.
할머니도 안아주고 뽀뽀. 뽀뽀.
아이고.
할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뽀뽀.
할아버지도.
아유,
이거,
사랑해요 한번
잘했다.
이거.
해줘야지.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줘.
어, 어.
인사.
아니, 이거, 이거는, 이건 주지 마.
사랑해요.
내가 줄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아니 저기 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
어, 엄마한테
보자.
허샤?
조다 이러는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